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에 드리는 예배인데, 예배에 참석해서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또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을 성도들 마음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수요일 날 저녁 예배는 제가 이곳에서 설교를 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영상으로 수요 예배에 참석하시게 될 거고요. 어, 온라인을 또 영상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예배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어, 많지는 않지만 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송구 영신 예배는 모이지 않겠습니다. 한 해를 뒤를 돌아보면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텐데, 오늘 하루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루가 하루가 모이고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달과 한 달이 이어져서 일 년이 됩니다. 이 대나무는 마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디를 가지고 있어서 똑바로 자라갑니다. 그런데 대나무에게 있어서 마디는 성장이 멈추는 때입니다. 대나무가 자라다가 마디를 만나면 성장이 멈추고 준비해서 또다시 자라고 자라고 자라갑니다. 우리 인생에도 멈춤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갈등과 좌절, 질병과 아픔, 뜻하지 않았던 사고와 사건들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멈추고 돌아보게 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연결하는 마지막 사사였고 제사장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인데 사무엘상 일 장 육 절은 여호와께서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한나의 태를 막아버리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알고 살았던 시대에 단 한 명의 자녀도 낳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태를 막아 놓으셨기 때문에 한나는 슬펐고 고통스러웠고 많이 울었던 여인입니다.
남편이 제사장 엘가나였는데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하니까 브닌나라고 하는 다른 여인을 아내로 첩으로 들여서 아들을 낳은 사람입니다. 남편과 함께 실로에 있는 성소를 가게 되었고 성소 안에 들어가서 한나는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다 기도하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 서원하여 이르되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아들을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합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얼마나 그 마음이 아팠으면 아직 잉태하지도 못한, 아직 낳지도 못한 아들을 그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하겠습니까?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고 한나의 태를 열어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한나는 서원했던 대로 젖을 뗀 어린 사무엘의 손을 잡고 또다시 실로의 성소를 찾고 엘리 대제사장에게 사무엘을 맡깁니다. 어린 아들을 제사장의 손에 맡기고 돌아오는 한나의 마음은 또 얼마나 아팠을까요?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아벡에서 전투를 벌였는데 이스라엘 군사 사천 명이 전사를 했습니다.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가 전쟁에 패했을까? 아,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자. 언약궤를 가져오기만 하면 우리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언약궤란 무엇입니까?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예 하나님, 너 상자를 하나 만들어라. 광야에 서 있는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를 잘라서 상자를 만드는데 길이가 두 규빗 반, 일 미터 이십오, 그리고 폭이 한 규빗 반 칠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한 규빗 반 칠십오 센티미터, 직사각형의 상자를 하나 만들어라. 예 하나님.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언약궤입니다. 그 언약궤 안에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을 새긴 두 개의 돌판이 들어 있습니다. 언약궤는 성막 안 지성소에 있었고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중앙에 세워졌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신앙 공동체가 이스라엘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메고 아벡 전쟁터에 왔습니다. 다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웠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차 전쟁에서 이스라엘 군사 삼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었습니다. 전령이 막 들고 뜁니다. 엘리 대제사장님, 전쟁에 패했습니다. 당신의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의자에 앉아있던 엘리 대제사장이 뒤로 넘어졌는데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군대를 통해서 엘리 가문을 심판하셨고 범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블레셋 군대는 이 언약궤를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의 전리품으로 갖다 놨어요. 다음 날 들어가 보니까 다곤 신상이 엎드려져 있습니다. 떨어졌어요. 다시 세워놨습니다. 그 다음 날 들어가 보니까 엎드려졌을 뿐만 아니라 목과 팔다리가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아스돗에 전염병이 돌아버립니다. 야, 안 되겠다. 가드로 옮겨갔어요. 가드가 에그론으로 가자. 에그론이 아니, 블레셋 다섯 성읍 전체에 전염병이 다 퍼져버렸습니다. 다섯 백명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도대체 왜 이 땅에 전염병이 왔을까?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시는 언약궤를 우리가 가져왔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돌려보내야지. 그래서 수레를 하나 새로 만들고 전나는 암소 두 마리가 그 수레를 끌게 하고 수레 위에 언약궤를 올리고 그리고 금쥐 다섯과 금독종 다섯의 형상을 속건제물로 드려서 이스라엘 땅으로 가게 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멀리 보니까 수레가 하나 오는데 그 뒤에 언약궤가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궁금했어요. 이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그래서 들여다보았다가 칠십 명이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벧세메스 사람들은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벧세메스에 도착했더니 너희가 와서 모셔가라고.
이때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은 강원도만 합니다. 그런데 사방이 막힌 땅입니다. 이 북쪽은 유프라테스라고 하는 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남쪽은 애굽이 있고요. 이 서쪽은 지중해가 있고 동쪽은 요단강이 흐릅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 안에 이스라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왼쪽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블레셋의 인구가 막 늘어납니다. 이스라엘의 인구도 막 늘어납니다. 인구는 늘어나는데 땅은 한정되어 있고 어떻게 해요? 싸워야죠. 그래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자주 전쟁을 벌였고 이스라엘은 전쟁에 늘 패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를 가나안 땅에 세우려고 하십니다. 기럇 여아림에 옮겨진 언약궤는 이십 년 동안 기럇 여아림에 머물게 됩니다. 엘리 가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고 그리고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관리했을까요? 아비나답의 집에 모셨습니다. 레위 사람 아비나답의 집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성소가 되었습니다. 그 아들 엘리아살은 이 기럇 여아림 지역의 제사장이었는데 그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관리하게 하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도록 구별해 세웠습니다. 이 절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했다. 사모했다는 말은 부르짖었다, 소리내어 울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내어 울었을까요? 블레셋 군대가 실로에 있는 성소를 파괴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예배 청소가, 장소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언약궤가 어디 있지? 찾아보니까 아비나답의 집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언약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모여 예배할 장소에 성소를 만들자, 성소를 만들자 불같은 마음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은 성소를 놉에 세웠고 엘리 제사장의 후손인 아히멜렉을 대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사무엘은 가나안 땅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하고 권면하고 그들의 신앙을 올바르게 세웁니다. 그리고 선지자 학교를 세워서 다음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신앙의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외칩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여호와만 섬기라고 말합니다. 돌아오다는 말은 회개한다는 말입니다. 방향을 바꾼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인생의 길을 막 달려가다가 어느 한순간 방향을 완전히 백팔십 도 돌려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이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제가 생각해 보니까 잘못한 것 같아요. 용서해 주세요. 입술의 고백을 넘어서 삶의 변화와 삶의 실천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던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이것을 회개라고 말합니다. 죄의 길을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입술의 고백을 넘어서 삶의 변화와 실천으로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회개했다고 말합니다. 온갖 이방신들을 섬겼습니다. 주변 여러 나라 모압과 암몬과 에돔에서 섬기는 온갖 잡신을 섬겼고, 그리고 비를 내려주고 풍년을 가져다 준다는 바알신을 섬겼고 하늘의 여신 아스다롯을 섬겼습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사무엘의 선포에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제거한다는 말은 뽑아낸다는 거예요. 없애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마음에 차지하고 있는 우상의 흔적을 뿌리채 뽑아서 제거하는 것. 바알은 보통 돌로 만들었으니까 두들겨 깨서 파괴해버리고, 아스다롯은 나무를 깎아 만들었으니까 불에 태워서 재로 만들어버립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는 무엇입니까? 삼 절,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사시대 사백 년, 그리고 사무엘 때까지 수백 년 동안 블레셋의 억압과 압제 속에 살았습니다. 전쟁만 하면 전쟁에 패해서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죽었고, 봄부터 가을까지 열심히 씨 뿌려서 추수해서 산더미처럼 싸놓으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 다 빼앗아갔어요. 땅도 빼앗겼고 자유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사 절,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라돗 자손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겼다고 말합니다. 블레셋 압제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율법대로 사는 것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성읍 성읍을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들의 신앙을 회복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은 선언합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말합니다. 미스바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입니다. 야곱과 관련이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칼을 피해 하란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갔다가 이십 년 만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라반이, 야곱이 처자식을 데리고 가축들을 끌고 가나안 땅으로 도망쳤다는 소식을 들은 라반이 쫓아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난 곳이 미스바입니다. 라반이 이야기합니다. 야곱, 여기다 돌을 쌓자. 돌무더기를 쌓습니다. 야곱, 약속하자. 나는 이 돌무더기를 넘어서 가나안 땅을 공격하지 않겠다. 너를 해코지하지 않겠다. 너도 절대로 이 돌무더기를 넘어서 내 땅을, 나를 공격하지 않을 것을 약속해라. 그 약속한 장소가 바로 미스바입니다. 하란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족장들을, 족장들의 길을 걸어 내려오다 만나게 되는 대단히 중요한 성읍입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종교적으로. 왜요? 사무엘 선지자는 미스바를 중심으로 해서 가나안 땅 전체를 돌며 사역했고, 사울 왕이 초대 왕으로 등극한 장소도 바로 미스바입니다. 백성들은 미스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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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습니다. 왜 모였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그래서 육 절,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종일 금식하고 여호와께 범죄하였다고 고백합니다. 당시 이 미스바 땅은 블레셋 사람들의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미스바 땅에 물을 부었다는 것은 이 땅은 이스라엘 땅임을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모두 금식을 해보았습니다. 금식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음식을 끊는 겁니다.
너무도 급하고 간절하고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음식을 끊습니다. 때로는 물도 끊고 삼 일이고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금식한다고 해서 금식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금식을 해야 응답을 받습니다. 진실한 마음이 없는 금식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헌신과 충성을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라고 하는 소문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들려졌습니다. 야, 이스라엘 놈들이 미스바에 모였단다. 저놈들이 자기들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제 블레셋 땅을 공격하려고 하는구나. 자, 우리가 먼저 올라가서 본때를 보여주자. 그래서 다섯 성읍에서 군인들이 모여들고 그 군인들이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멀리 나가 있던 이스라엘 정탐꾼들에 의해서 보고가 속속 들어옵니다. 블레셋 군대 몇만이 지금 어디까지 왔습니다. 어디까지 왔습니다. 어디까지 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소문이 막 퍼져나가니까 이스라엘 군사들 사이에 동요가 일어납니다. 사무엘에게 달려갔습니다. 제사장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큰 소리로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니, 문제가 생겼으면 내가 기도하면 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중보 기도를 사무엘에게 요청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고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고난의 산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나 혼자 끌어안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같은 믿음을 가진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기도 부탁을, 중보의 기도를 부탁해야 합니다. 중보 기도의 힘은 대단히 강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혼자 끌어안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내어놓고 함께 기도의 짐을 나누어지는 것, 이것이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온전한 번제를 드리려면 어떻게 할까요? 율법에 레위기에 기록된 그대로 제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제물이 있어야 돼요. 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태어나서 칠 일까지는 그 어린 양은 잡을 수가 없어요. 칠 일이 지나 팔 일이 넘어간 어린 양을 한 마리 골라와야 되고, 그냥 팔 일이 됐다고 그냥 잡는 게 아니라 다리를 절지는 않는지 건강한지 병들지는 않았는지 잘 살펴야 하고, 그리고 죽이고 가죽을 벗기고 다 쪼개고, 그래서 갈라서 머리와 기름을 따로 떼어서 번제단에 올려 태우고 각을 떠서 올려놓고, 그리고 내장과 정강이를 다 씻어서 번제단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급하다고 대충 적당히 제사하지 않았습니다. 율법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백성들은 답답한 거예요. 제사장님, 아 지금 저 산 너머까지 왔대요. 빨리 좀 하세요. 적당히 좀 하세요. 사무엘 선지자는 백성들의 말에 동요하지 않습니다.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구 절 이스라엘을 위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은 하나님의 영역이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진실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신실해야 하고요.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간절해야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천둥과 번개로 응답하십니다. 블레셋 군대가 정말 눈앞에까지 왔어요. 십 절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큰 우레라고 하는 건 천둥입니다. 꽝 하고 천둥이 때리니까 이 블레셋 군대 안에 혼란, 혼란이 벌어졌어요. 무슨 소리예요? 서로 막 그냥 치고받고 자기들끼리. 그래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달려들어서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힘이 있어서요? 아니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블레셋 군대와 싸우셨고 하나님이 승리한 전쟁에 이스라엘은 서 있었던 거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말합니다. 당시 블레셋 군대는 칼과 창으로 무장을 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는 이건 군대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왜? 창과 칼을 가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거든요. 칼과 창을 처음 가졌던 사람은 사울 왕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요나단이에요. 그리고 칼과 창을 갖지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싸웁니까? 몽둥이를 만들어 나가고 돌을 들고 나가고 그리고 맨주먹으로 싸운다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칼과 창을 가진 사람과 돌과 몽둥이 맨주먹으로 싸우면 백전백패 이스라엘이 지고 블레셋이 이겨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달랐어요. 하나님이 함께한 거룩한 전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블레셋과 싸우셨고 하나님이 승리한 전쟁입니다. 무려 삼손이 블레셋과 싸워 승리하고 사십 년 만에 첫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블레셋은 다시는 이스라엘 땅을 넘어오지 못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미스바로 모여야 합니다. 미스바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미스바입니다. 교회는 내 삶의 중심이요, 내 믿음의 본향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예배하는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 밖으로 나가 가정과 사회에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교회에 오는 것이 힘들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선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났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굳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힘이 강하고 내 능력이 많아도 하나님 붙잡아 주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편에 서십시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잡고 이 험한 믿음의 길을 잘 걸어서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교회 오는 것이 힘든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예배당에서 예배하지 못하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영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어둠의 때가 길어지지 말게 하시고 속히 끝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예배가 멈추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몸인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대학 입시를 하나님 진행하고 있는 자녀들도 있고 군대가 있는 자녀들, 멀리 집을 떠나 타지 타향에 가 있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 하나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들 강건하도록 지켜주옵소서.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